오늘은 새해 축복 성회 세 번째 날입니다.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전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미 만 가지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만 가지 은혜를 받은 사람들로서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께 어떠한 복을 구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아버지와 두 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둘째 아들은 인생을 즐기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으셨는데 유산을 달라 해서 그걸 돈을 가지고 아버지를 떠나서 먼 나라에 가서 다 허랑방탕 다 탕진하고 이제 거지가 되었습니다. 이때 아버지와 아버지 집에서 일하는 종들이 생각나서 이제 다시 아버지께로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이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지은 것입니다. 이제 내가 아버지 아들 아니어도 좋으니까 제발 나에게 일자리를 주시고 내가 굶어 죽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나를 품꾼으로 종으로 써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아버지는 이제 이십이 절입니다. 좋은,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줘라 했습니다. 이 아들에게 다시금 좋은 옷을 입혀줘라. 아들이니까 다시 손에 반지를 껴줘라. 그리고 아들이니까 종들은 신발이 없습니다. 아들이니까 신발을 신겨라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몇 가지 은혜를 받았습니까? 다시 옷을 받았습니다. 다시 반지를 받았습니다. 다시 신을 받았습니다. 세 가지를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세 가지 더 많이 받았습니다. 첫 번째, 아버지로부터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내가 세상적으로 살려고 그랬습니다. 내가 내 욕심껏 즐기면서 살려고 그랬습니다. 아버지의 뜻과 영광을 거슬렸습니다. 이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시 아들이 되었습니다. 아들은 옷을 입습니다. 아들은 반지를 낍니다. 아들은 신을 신습니다. 다시 아들의 그 권세를, 지위를 회복했습니다. 그러니 이 둘째 아들은 이제 아버지로부터 만 가지 은혜, 이제 옷만 입고 있으면은, 반지만 끼고 있으면은, 신발만 신고 있으면은 이 아버지의 아들로서 갖는 모든 권리를 주장하는 만 가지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수 안 믿어도 잘 살아. 그런 사람 많아. 예, 맞습니다. 더 잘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죄인들도 사랑하셔. 예, 맞습니다. 하나님 죄인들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복 주신 하나님이셔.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셔. 예, 맞습니다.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복은, 이와 같은 사랑은, 이와 같은 축복은 하나님께서 정말 주시고자 하시는 그것이 아닙니다. 이 정도 복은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와 같은 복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일반 은총, 누구나 받는 은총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 모두에게 비추게 하시며, 예, 하나님은 이렇게 해를 비춰주십니다. 악인이든 선인이든 상관없이 모두에게 해를 비춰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 모두에게 내려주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 불의한 자, 죄인 가리지 아니하고 비를 내려주십니다. 이 같은 수준의 은총은 우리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연들도 받고 있는, 누구나 받는 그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가 악인인데도 해를 비춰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불의한 죄도 불구하고 비를 내려주셔서 내가 돈을 많이 벌게 됐다, 내가 성공하게 됐다, 그렇게 한다 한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 유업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 정도의 은총을 받았다고 해서, 다시 말해서 사람을 제외한 자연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정도의 은총을 받았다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며 그 유업을 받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많은 사람들, 아, 예수를 안 믿어도 잘 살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죄인도 사랑하셔. 하나님은 복 주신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죄인들에게도 복 주셔. 이렇게 말하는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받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도 불구하고 건강도, 가족도, 직장도, 사업장도, 부도, 성공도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에게는 감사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만, 십자가 사랑, 사랑을 덧입은 사람에게만 이제 자녀를 삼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을 유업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려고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모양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던 것입니다. 왜? 일반 은총 주시려고? 아니요. 특별한 은총 주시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을 유업으로 주시려고 오직 사람만 하나님의 모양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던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 이 죄인들을 다시금 아들의 그 권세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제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은 그 안에 일만 가지의 만 가지 은사가, 은혜가 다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특별 은총입니다. 이 특별 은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만, 하나님의 자녀 자에게만 주는 하나님의 은총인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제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둘째 아들과 같이 죄를 회개하고 죄 용서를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어서 만 가지 은혜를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 어떤 분은 어? 나 이미 예수님 믿는데, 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나 만 가지 은혜를, 일반적인 은총뿐만 아니라 이 특별 은총까지 만 가지 은혜를 받았는데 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이분들께는 제가 이스라엘의 사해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사해바다는 영어로는 죽은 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것은 바다가 아니라 호수입니다. 호수. 그런데 이 크기가 서울서 천안까지가 약 팔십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사해 바다의 길이가 북에서 남까지, 남에서 북까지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폭이 십팔 킬로미터 정도에 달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곳을 바다라, 사해 바다라, 정확하게는 소금 바다라, 소금이 많습니다. 소금 바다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닷물이 짜죠. 예. 근데 이게 호수물인데도 이 사해 바닷물은 짜서 유대인들은 소금 바다다, 소금 바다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사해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은 북쪽에서부터 헬몬산으로부터 또 갈릴리 호수를 지나서 또 요단강을 지나서 내려오는데 물이 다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면은 항상 어느 정도를 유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물은 계속 내려오는데 어떻게 수면을 그대로 갖고 있을까? 그 이유는 물이 햇볕에 증발돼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유-, 수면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십육 년 전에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했습니다. 참 장관이었습니다. 근데 이 년 전에 나이아가라 폭포로 또 가봤을 때 마찬가지였습니다. 여전히 대단했습니다. 이십오 년이 지나서 가봤는데도 계속해서 폭포물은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나이아가라 폭포물이 떨어지는 것이 중단됐다, 그런 뉴스 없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셨습니다. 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셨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땅의 모든 족속이 너 아브라함 너 한 사람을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또 네 씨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계획을 갖고 아브라함 한 사람을 이제 믿음의 조상으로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 너로 인해서 자손 자손 자손에서 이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겠다. 특별히 특별히 이 복은 아브라함 너의 씨 예수 그리스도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 구원을 얻게 하는 역사를 이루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그것을 하나님은 지금도 성취하고 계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아브라함의 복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이죠. 모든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왜? 자, 너가 이 복을 땅의 모든 족속에게 줘라. 천하 만민에게 복을 줘라. 땅 끝까지 구원 얻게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제 복의 근원으로 복을 주시기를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지나친 선민의식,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았어. 여기에 빠진 나머지 이방인을, 택함 받지 못한 이방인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한 것이 아닌데 아브라함의 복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려고 먼저 아, 아브라함을, 유대인을 택했던 것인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의 복을 이방인들에게 나눠주질 않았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끔 했습니다. 마치 사해 바다처럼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복을 받, 받기는 받았지만은 나눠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 만 가지 은혜를 받는 복, 일반 은총뿐만 아니라 특별 은총을 받게 하신 것, 하나님의 유업을 받게 하신 것 감사하고 감사한데 왜 나를 이렇게 복을 주십니까? 그 이유는 나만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복을 주라고 하나님이 복을 우리들에게 먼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우리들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족속이 천하 만민이 이방인까지 다 구원 얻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심이십니다. 우리를 부르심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 계획 가운데 참여하시는 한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이걸 원치 않습니다. 마귀는 이것을 원치 않습니다. 누구 한 사람도 더 예수를 믿고 구원 얻기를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마귀의 편이 되시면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땅의 모든 족속이 천하 만민이 이방인들도 예수를 믿고 구원 얻는 역사 가운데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제 사해 바다처럼 사해처럼 하나님의 복을 받기는 받았지만 내보내지 않아서 그냥 다 그 복이 하늘로 증발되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대로 다시 내려보내고 또 받는 대로 다시 내려보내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게 하는 축복의 폭포수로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 나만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구원 얻게 해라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지금 있는 곳에서 또 우리 옆에 또 옆에 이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것 가운데 우리가 한편이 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 받으신 만 가지 은혜로 이제 이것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가족들이 또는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 시작해서 땅끝까지 이 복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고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